와서 서 있는 거 보니까 아직도 믿겨지진 않아요. 그래서 아, 심지어 그 제작진분들도 저희 팬텀싱어의 피디 김영준 피디님께서도 이거 과연 될까 이런 생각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음악 너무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정말 빠짐없이 이렇게 아, 어떻게 다양한 방법으로 저희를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시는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또 곽동현 씨.
네. 네. 네, 아까부터 뭔가 전례 없는 이런 함성 소리가 나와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오늘이 이제 갈라 콘서트 마지막 날인데 어, 마지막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무대 한 무대 무대를 올랐는데 마지막 인기현상의 무대를 할 때 올라오기 전에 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 노래 연습을 하면서 정말 그 먹을 게 없어서 라면 스프를 까가지고 그걸로 삼 일 동안 막 밥을 해먹고 참치 제일, 제일 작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사가지고 한 사 일 동안 막 밥 해먹고 막 그랬었거든요. 막 곰팡이 핀 김치 먹고 막 그랬을 때 그때가 막 생각이 나더라고요.
동현아, 찬물을 그 얘기하지 않았어요? 오늘 만약에 진짜 누가 울까? 근데 의외로 맞죠?
맞췄어, 맞췄어.
의외로 곽동현일 수도 있다 이렇게.
제가 동현이 형이 울 것 같다고 그랬거든요.
아, 예.
훈정이 형한테 배웠어.
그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울지 마세요.
그 오늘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처절하게 연습하고 눈물 흘리면서 연습을 하고 밑바닥에서부터 온 간절함을 안 옵니다.
멋있다.
아니 원래 제가 잘 안 울어요. 원래 원래 잘 안 웁니다. 네, 잘 안 울어요. 네, 감정이 정리가 됐고요. 아, 정말 간절함을 아는 사람들이 노래를 불렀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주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면서 큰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앞으로도 저희 열두 명 팬텀싱어 시즌 원의 열두 명 응원할 거고요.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많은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곽동현 씨는 뭐 지금 이렇게 영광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많은 분 앞에서 노래한 게 어, 마지막처럼 말씀하셨지만 저는 앞으로 너무 기대가 되는 또 싱어고 저 또한 기대가 크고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계속 많은 무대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지금 이제 곽동현 시작입니다. 네.
네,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한 이십 년 뒤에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 옆에 백인태 씨.